안녕하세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다음날 됐는데요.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왔죠? 참 오늘 길을 가다가 폭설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갑자기 와서 좀 많이 젖었는데요. 시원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맞는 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솔로들을 위해서 그나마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가 아닌 이십육 일에 온 것 같아요. 자, 오늘 할 거는 이제 조동사에서 추측, 저번에 행위를 봤었죠? 오늘은 바로 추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조동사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우리는 굉장히 어렵게 배워왔던 거라 오늘 잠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조동사라는 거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조동사는 일단 행위와 추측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어떤 게 있냐면은 오늘은 추측에 대해서 볼 건데요. 일단 추측은 might 일지도 몰라, 아닌 것 같아, 이런 의미고, 자, may 일지도 몰라, 한 반 정도 생각하는 거죠. 자, should는 일 거야. 쟤 어제 막 파티 간다고 옷 사고 구두 사고 했었어. 걔 파티 갔을 거야. 그런 일 거야 정도의 의미. 자, must는 나 봤어. 걔 파티 하러 가는 거. 틀림없어. 백 퍼센트 확신해. 이렇게 얘기할 때 must를 쓰고, can't는 이제 not이 들어가면서 백 퍼센트 부정, 뭐뭐 일리가 없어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사실 간단한 조동사지만 우리는 너무 쪼개 배워서 좀 어렵죠. 저번에 했던 행위도 간단히 얘기하자면 can 할 수 있다, may 해도 된다, should 하는 게 좋다, must 해야만 한다 이고, 자, 추측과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을 때 지금 밑에 그림 그려놨죠? 힘이 약하고 오른쪽 끝으로 갈수록 힘이 세지는 거예요. 추측도 마찬가지고 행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배우는 건 일단 추측이죠. 자, 몇 가지 예문들을 좀 보려고 해요. 그냥 아까 그것만 가지고는 좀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첫 번째 거, it may be true. 사실 조동사에서 may는 그 기준이에요. 행위일 때도, 잠깐 볼까요? 자, 행위일 때도 may를 기준으로 파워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추측일 때는 제가 정말 기준이에요. 저 may를 기준으로 파워가 약해지고 강해지는 그게 굉장히 강해져요. 물론 행위 때도 기본적으로 may, should, must를 축으로 가져가는 거고, 추측 때도 may, should, must를 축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저 세 개만 잘 외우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일단은 오늘 볼 거 it may be true. 아, 맞는 것 같아. 사실 뭐 이거 사실인 것 같아. 뭐뭐 일지도 몰라라는 반반의 추측의 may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약하면은, 자, it might be true.
음, 사실일지도 몰라. 한국말로 따로 어순이 없어요. 그냥 어감이 좀 틀리다고 그럴까? 사실일지도 몰라. 이거를 좀 다른 말로 하면은 it could be true. 사실일 수도 있어. 이 정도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보다 좀 더 강한 거 it should be true. 사실일 거야 라고 좀 확신하는. 자, 이거는 이렇게 배우죠. 간접적인 추측이라고, 간접적인 확신이라고. 어떤 정황 증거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거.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파티를 가려고 얘가 옷도 사고 구두도 샀어요. 그리고 얘 파티를 간다고 전부터 얘기를 했었어. 근데 얘가 오늘 없어. 그럼 얘 어디 간 거야? 얘는 오늘 파티 갔을 것 같죠? 얘 파티 갔을 거야. It should be true. 그게 사실이야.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게 it must be true가 되겠죠. 자, must be true는 백 퍼센트 증거가 있는 거예요. 정황 증거를 넘어, 넘어서 직접적인 증거. 자, 걔가 나한테 파티를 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나갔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얘는 파티 갔지? 그래서 it must be true. 직접적인 증거가 있잖아요. 그리고 전부터 옷 사고 이런 건 당연히 있는 거고, 나 파티 갈 거야. 나 갈게. 빠이빠이 얘기했어. 그러니까 얘가 파티 갔어. 틀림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not이 붙으면 it can't be true. 사실일 수가 없어. 뭐뭐 일리가 없어. 백 퍼센트 부정을 하면서 굉장히 의미가 강해지는 거죠. 물론 이제 이 couldn't be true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not이 붙으면서 굉장히 의미가 강해지는 거예요. 오늘로 일단 조동사 추측, 행위와 추측까지 다 봤고요. 오늘 어떤 내용이에요? 조동사 추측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공부를 이렇게 강의를 찍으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있거든요. 마틴 루터킹 이제 목사님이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저 연설할 때 했던 말이 있어요. I have a dream. 자, 나는 꿈이 있습니다. 자, 마틴 루터 킹 이분이 꾼 꿈이 사실 뭐예요? 백인과 흑인이 평등하게 지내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을 이 사람은 가졌기 때문에 현실로 나타나게 한 거죠. 여러분도 꿈을 가지세요. 그리고 그 꿈이 현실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바라보세요. 그러면 현실이 됩니다. 자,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웃으면서 자기의 꿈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